그래봤자 뭐 별거 있나. 사람만 안 죽으면 돼요.
죽었다면요? 놀라긴.
아, 내가 언제 놀래요?
유럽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살 때 적응한답시고 한국 사람들하고 안 엮였어요. 어린 마음에 괜히 싫었어. 한국말도 안 쓰고 내가 싫어하는 한국 남자애가 있었는데.
왜 싫었는데요? 아니다. 그게 뭐가 중요해. 그냥 싫을 수 있지. 그래서요?
싫을 수 있지. 그게 뭐가 중요해. 정답. 눈이 왔거든요. 펑펑.
어머, 미안.
아닙니다. 괜찮아요.
한국 사람이었어? 너 두 달 전부터 이 앞으로 지나다녔지? 대꾸가 없길래 한국 사람 아닌 줄 알았지. 이화로 옷은 고등학교 다니고?
다들 학교에서 대피 중이었는데 나도 모르게 한다는 소리가.
하원이 지금 일로 오고 있어요.
그러니까 어릴 때 안 해도 될 거짓말 때문에 누군가 사고를 당했다는 거예요?